오늘 본문을 가지고 관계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 우리는 불우한 환경에서 자란 입다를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세상 가운데 인정을 받지 못하고 버림을 받았던 입다였지만 자신의 소망이 되시고 자신의 비빌 언덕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보시고 입다를 만들어 사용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입다를 큰 용사라고 칭하시며 그의 인생을 세상이 정한 가치관과 배경으로만 국한시키지 않고 백팔십 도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어제 오늘 말씀 역시 어제와 동일한 배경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암몬 자손들이 자기 주변에 진을 치고 있어 언제든지 공격을 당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절체절명의 순간에 자신들을 이끌어줄 우두머리가 되어달라고 입다를 찾아왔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은 입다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그토록 무시하고 배척하고 쫓아내었던 입다가 돕이라는 땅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지도자로서 뛰어난 면모를 보인다는 소식을 듣고 아마 속으로 아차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입다의 출생과 환경을 통해 입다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큰 용사로 사용하시기 위해 동역자를 보내셔서 그 가운데 리더로서 그 필요한 자질들을 훈련시키셨습니다. 지도자로서 갖추어야 할 사고력, 판단력, 추진력, 결단력 등 하나님 안에서 훈련을 받으며 입다는 점차 자신의 그릇을 키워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때에 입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이끌어달라고 부탁을 하게, 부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아멘. 여러분, 이 당시 우리가 만약 입다였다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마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에 등장하는 요셉이 애굽 총리가 된 이후에 자신을 노예로 팔아넘긴 형들을 맞이했을 때가 재회했을 때와 비슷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입다 역시 여건만 됐다면 요셉처럼 어디 골방에라도 들어가서 목 놓아 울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서러움과 어려움이 그의 머릿속에 파노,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옳다구나, 내가 사령관이 되어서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을 혼내줘야겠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입다는 자신의 감정을 누리고 오늘 본문 칠 절에서 자신을 찾아온 길르앗 장로들에게 직접적으로 자신을 찾아온 이유가 지금 이스라엘의 어려움 때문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칠 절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시작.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아멘. 이와 같이 입다가 질문한 이유는 자신과 길르앗 사람들 사이에 있는 쓴뿌리를 제거해 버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입다는 자신을 무시하고 쫓아냈던 그들 가운데 뉘우침이 있는지, 그리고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온 것인지, 아니면 지금 당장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한 수단으로 자신을 찾아온 것인지 그것을 듣기 위해 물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관계란 무엇일까요? 바로 조건 없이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제가 신대원에, 신대원에서 다닐 때 좋아했던 과목 중에 기독교 윤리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 수업을 좋아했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과목을 가르치시는 교수님이 굉장히 열정이 많으셨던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수업을 할 때마다 매 순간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열정을 가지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다 자신이 어느 순간 너무 흥분한 것 같으면 자기의 혼잣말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너무 흥분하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기의 감정을 가라앉히셨어요. 그 수업 중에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 말이 있는데, 세계적인 윤리학자인 리차드 니버라는 사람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수단과 방법으로 대하는 것이 아닌 사람 자체가 사랑의 존재로서 목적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조건이나 환경 등이 아니라 사람 자체로 우리가 대해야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정한 사랑과 믿음이 공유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올바른 관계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는 이와 같은 관계가 실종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을 존재 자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이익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그리고 저 사람이 얼마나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계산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에게 갑질을 하고 핍박을 하며 자신에게 더 이상 쓸모가 없다는 생각이 들면 그 관계를 가볍게 생각하고 그 관계를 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은 우리를 믿고 기다리시는 사랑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서 보여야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날마다 천하보다 귀한 사람을 품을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아멘. 오늘 본문 팔 절을 보면 입다의 질문에 길르앗 장로들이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이스라엘 민족의 태도가 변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목이 곧은 모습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입다 앞에서 자신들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말하며 입다가 자신들을 다스려줄 우두머리가 되어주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왜 하루아침에 이와 같이 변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앞서 읽은 사사기 십 장 십오 절에 등장하듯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반복적으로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동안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체면을 내어 던지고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본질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전까지는 인간관계에서도 덜컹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혹시나 우리 가운데 깨어진 관계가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리고 그 관계를 회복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천하보다 소중한 인간을 함부로 대한 죄를 하나님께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정립해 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나아가 우리 안에 묶였던 그 인간관계도 풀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아멘. 입다는 장로들의 그 진심을 느낀 이후에 두 가지 조건을 걸게 됩니다. 첫 번째는 자신을 데려가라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암몬 자손을 자신에게 넘겨주시면 자신이 그들 가운데 우두머리가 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입다의 신앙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입다는 자, 아무리 자신이 요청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사령관이 되어주셔서 허락하실 때에만 자신이 우두머리가 될 수 있다라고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아무리 우리가 우리 안에 좋은 생각과 좋은 계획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우리가 멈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장 구 절의 말씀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이와 같은 신앙의 모습을 바로 코람데오라고 합니다. 우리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코람데오. 코람데오. 우리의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는 신앙. 범사에 하나님을 인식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이것이 바로 입다가 쓰임받을 수 있었던 신앙이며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 본받아야 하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전으로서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을 인식하며 나의 인생의 모든 순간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고 영광의 빛을 비추며 빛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자리로 보내실 때 우리 안에 매였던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으로부터 풀리는 하루, 하나님으로 인해 자유함을 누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